우리 본당에 들어오니까 이 꽃이 그냥 예쁘게 피어 있고 또 찬양도 아주 그냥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찬양, 예, 너무 은혜로운 찬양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특별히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언더우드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 근데 그분이 기도 낙서장에 이러한 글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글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분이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걸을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들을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말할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볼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합니다. 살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누군가의 간절히 기다리는 그 기적이 내게는 날마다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지 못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내 삶에 날마다 감사하겠습니다. 날마다 누군가의 소원을 이루고 날마다 누군가의 기적이 일어나는 나의 하루에 나의 삶에 감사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는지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단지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날마다 깨닫겠습니다. 나의 하루는 기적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주 안에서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는데 기적입니다. 누군가가 그토록 바라고 소망하던 기도의 제목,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오늘 또 내가 살아서 숨쉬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와 찬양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먼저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치유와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가 무슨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어제는 토요일입니다. <laughs> 그런데 사실 어제는요, 유엔이 정한 22번째 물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알고 계시나요? 물의 날이었습니다. 유엔이 물의 날을 정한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우리가 사용하는 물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하여 아마 물의 날로 정한 것 같습니다. 학자들은 21세기 말이 되면 온난화와 지구 환경 변화로 말미암아 지금은 국제적으로, 국지적으로, 부분적으로 물이 부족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물이 부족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앙아시아에 아랄해라고 하는 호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는데요. 이 아랄해라고 하는 호수가 지금 순식간에 없어졌습니다. 이 호수가 소금 사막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이 호수는요, 세계 4대 호수였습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호수였는데 이 호수 전체의 물이 없어졌습니다. 갈수록 전 세계는 사막화가 되어지고 결국 이 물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사진에 보면요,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구하는 모습, 그리고 그 흙탕물을 마심으로 말미암아 질병이 생기고, 그 다음에 기술이 있는 나라는 지하 자원을 뚫어서 물을 쓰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하에 있는 담수가 고갈되어지고 증발됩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한 지역에 싱크홀이라고 하는 한 도시 전체가 땅속에 들어가 버릴 정도로, 아니면 어떤 집이 그냥 꺼져버릴 정도로 그 밑에 있던 지하수가 지금 증발되고 없어져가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갈수록 전 세계는 이제는 사막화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은 우리 삶에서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것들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사람도 살 수 없고 짐승도 살 수 없고 식물도 자연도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옥토라도 비가 그치고 물이 없어지게 되면 결국 먼지만 풀풀 날리는 황무지가 되어지고 사막으로 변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메마른 땅 한복판이라고 할지라도, 푸른 풀 한 포기 없는 사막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 물이 들어가기만 하면, 은혜의 단비가 쏟아지기만 하면 대지는 생기를 얻고 푸른 풀이 돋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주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름 내내 메말랐지만 비가 쏟아지고 난 이후에 얼마나 푸르고 아름다운지. 그래서 우리 교회를 방문한 어떤 분이 이야기하기를 뉴질랜드에 온 것 같습니다 <laughs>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푸른지. 특별히 소나무가 있다가 없어지니까 저 언덕 뒤에 푸른 들판이 보이고 그 위에 새벽에 딱 가면요, 소들이 그 위에서 다 풀을 뜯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야, 진짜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러우시면 새벽기도 오시기 바랍니다. 새벽기도 오시고 기도하고 돌아갈 때 그 들판을 바라보면 얼마나 푸르고 아름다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은 생명을 살리고 역사를 치유하는 또 다른 더 소중한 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닿게 되면 거칠고 메마른 세상이 기름지고 아름다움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이 물이 닿게 되어지면 쓸모없어 버림받은 인생이 하나님 앞에 소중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 오늘 성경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의 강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가장 절망스럽고 어둡던 그 시대 가운데 에스겔에게 준 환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에스겔 자신도 한참 꿈을 펼칠 25 그 청년의 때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온갖 수모와 멸시를 다 받았습니다. 1년, 2년 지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 절망의 시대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족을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민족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환상으로 오늘 이 아름다운 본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그 생수의 강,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 한 장소로 데려갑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어디였냐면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에 딱 들어가는데, 성전 문에 딱 이르는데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이 막 스며 나옵니다. 너무나 놀랐습니다. 여러분, 새벽기도 오려고 교회 따고 가는데 우리 본당 입구 문 쪽에서 물이 막 흘러나와, 누가 이 수돗물 틀어놓고 누가 안 껐어? 막 이렇게 하면 알 것 같아요. 근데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막 스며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물이 스며 나오는데 놀라운 것은 시간이 갈수록 그 물이 더욱더 큰 물이 되어지고 시내가 되어지고 나중에는 헤엄쳐서 도저히 건널 수 없는 큰 강이 되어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현상을 아마존, 콜롬비아 아마존 그 지역에 가서 보았습니다. 조그마한 배를 타고 이 시내와 같은 그런 배를, 그런 장소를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이렇게 타고 갔습니다. 통통통통통 타고, 통통 배를 타고 통통통 가는데 갑자기 이 조그마한 지류를 지나니까 이야, 쫙 펴진 강이 보이는데 강이 어마어마한 바다와 같은 강이, 아마존 강이 쫙 펼쳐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마존 강이 조그마한 강인 줄 알고 아, 이게 뭐 아마존 강인가 하고 가는데요. 나중에 그 지류를 벗어나니까 군함이 떠다니고요. 사람이 얼마나 큰 강이 펼쳐지는지 아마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그렇게 창일한 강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물이 닿는 곳마다 죽은 땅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강 좌우로 푸른 나무가 자라가게 되어지고 이 물이 닿는 곳에 죽음의 바다였던 사해가 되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각종 고깃대가 몰려들게 되고 그 강가에 어부들이 몰려들어서 어장이 형성되어지고 삶의 터전이 형성되어졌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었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금은 고난이고 지금은 사망과 같은 어둠이지만 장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셔서 열방 가운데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 쓰실 것이다 라고 하는 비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왜 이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장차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 예배를 마치고 딱 단상을 내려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저의 마음 가운데 심어주셨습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만물을 소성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 죽은 자가 살아나고 문제가 곧 해결되어지고 주의 전을 통하여서 주염된 교회를 통하여 이 땅이 고쳐지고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기대와 소망이 우리 교회에 있다라고 하는 주님의 기대를 가슴에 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어떻게 이러한 놀라운 회복과 하나님 앞에 높이 들어 쓰임받는 역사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축복의 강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생애 가운데 흘러넘치게 될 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강수가 무엇일까요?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이 강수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혈과 성령의 강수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은 성경으로 이렇게 맞대어서 풀 때에 성경을 올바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생명의 강수에 대하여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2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가 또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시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또 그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존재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흐르는 물을 요한계시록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생명수의 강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어디에서 흐릅니까? 보좌 가운데 있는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나무가 시절을 쫓아 달마다 열 실과를 맺히고 그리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소성케 하는 치료의 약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보혈이 닿는 곳마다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회복의 역사와 치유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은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는 그 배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뭘 가리켜 말씀하심이라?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생수의 강이 넘치게 되는데 성령의 역사심이 넘쳐 흐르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생명수가 흘러들어가는 심령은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성령께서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흘러넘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생명수가 우리 삶 가운데 흘러넘치게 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생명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흘러넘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생명이 살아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7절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물이 흘러가는 흘러서 강이 되는데 강 좌우편으로 뭐가 심이 많다고요? 나무가 심이 많더라. 나무가 많이 산다는 것은요, 생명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이 흘러감으로 그곳에 뭐가 주어졌냐면 생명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이 흐르는 곳에 생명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보혈이 흐르는 곳에 보혈의 생수가 흐르고 성령의 강수가 흐르는 곳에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들은 구원함과 소성함을 얻게 되어집니다. 비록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었지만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복음의 능력 앞에 치료함을 얻고 죽었던 심령이 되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무엇이라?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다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비록 이방이었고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자이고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던 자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강수와 성령의 강수가 흐르기만 하면 그 영혼이 살아나는 생명을 얻는 능력이 나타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생명의 강수가 흐를 때 또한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냐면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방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소성함을 얻은지라. 성전의 물이 동방으로 흘러서 아라바를 지나서 바다에 이르렀습니다. 이 바다는 뭘 의미하냐면 사해바다, 사해바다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해바다는 소금바다이고 생명이 살 수 없는 바다이고 죽음의 바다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바다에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닿게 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따라서 소성함을 얻은지라. 이 소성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요, 원어 의미로 라파라고 합니다. 여호와 라파 할 때 라파, 라파는 치료한다, 고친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전물이 딱 닿으니까 치료가 되어집니다. 고쳐집니다. 고깃대가 몰려듭니다. 나무가 자라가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영혼이 치유받고 심령이 치료받고 육신이 치료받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가운데 이러한 치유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뀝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미움이 사랑으로 바뀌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불평이 감사로 바뀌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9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소성함을 얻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력 있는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치유와 기적이 일어나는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로부터 흘러가는 강수로 말미암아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주의 전에서 흘러나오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이 되어지고 치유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때문에 노스베이 지역이 살고, 우리 교회 때문에 캘리포니아가 살고, 우리 교회 때문에 미국과 우리 조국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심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신약시대는 교회를 기준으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늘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 물이 닿는 곳에 또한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축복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 무슨 역사라고요? 축복의 역사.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는지 12절에 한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따라합시다. 각종. 예, 각종이 중요합니다. 각종 무슨 실과? 먹을 실과가 자라서, 그 다음에 그 잎이 어떻게 한다고요? 시들지가 중요합니다. 시들지 아니하고 그 실과가 뭐하지 아니하고 끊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합니다. 끊치지 않고 그 달마다 실과를 맺고, 그 다음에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옵니다. 그 실과는 먹을 만하고, 그 다음에 그 잎사귀는 어떻게 한다고요? 약재료로 쓰임 받는 재료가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수의 강수가 흐르니 어떻게 되냐면 나무가 열매를 맺는데 사시사철 달마다 실과가 그쳐지지 않습니다. 잎사귀가 시들어지지 않습니다. 실과는 먹을 만하고 심지어 잎사귀는 약재료로 쓰인다. 어느 것 하나 버릴 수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요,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축복이라고요? 따라합시다. 놀라운. 그냥 축복이 아니라 놀라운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이러한 축복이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종 열매가 자라듯이 영혼의 열매, 마음의 열매, 평강의 열매, 건강의 열매, 물질의 축복, 자녀의 축복, 이러한 놀라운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잎이 시들지 않듯이 자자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시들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달마다 새 실과를 맺듯이 모든 재난이 떠나가고 악한 사단의 역사가 떠나감으로 말미암아 항상 감사와 은혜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축복합니다. 잎사귀가 약재료로 쓰임받듯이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지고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을 나눠주고 치유와 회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곳마다 어우, 집안이 환해졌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와, 얼굴을 보니 노스베이 장로교회 성도들이군요. 아, 어쩜 그렇게 노스베이 성도들은 예배만 마치고 나면 얼굴이 천사와 같이 와, 수건 좀 가려요. 너무 빛이 나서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수건 좀 가려요. 왜 지역사회에서 노스베이 장로교회 그러면 치유와 회복의 사람. 자동차가 와서 부딪혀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서 <laughs> 말해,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와, 이러지 않고 누가 발을 밟아도 할렐루야 말할 수 있는, 누가 차에 치여도 아유 건강하네, 감사하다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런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생명수가 흐르는 곳마다 이러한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황폐한 아라바 땅에도, 죽음의 바다 사해 같은 곳에도, 메마르고 황폐한 가정에도 사회에도 교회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의 강수가 흐르기만 하면 이러한 회복과 축복의 역사가 나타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이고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이 은혜의 강수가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사회에 흘러서 놀라운 생명과 치유 역사, 기적과 축복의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메마른 땅과 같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은혜의 강수로 말미암아 새 생명 역사가 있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런 축복의 통로가 이 지역사회와 열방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